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시청자분의 계정으로 가서 오늘도 망칠 것인지 성공할 것인지 오늘도 해볼 겁니다. 사랑에게 망친다는 개념은 없다. 근데 그건 맞긴 해요. 제가 제 백과사전이 있거든요. 사랑 백과사전이 따로 있는데 이 사랑 백과사전에서 이 망친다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저 개 망할 뿐. 어이 어이 얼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임마 짜식아. 아, 근데 목이 좀 아프다. 자, 일단 시청자분의 계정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오늘 역대급 아우라 뽑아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 사람 뭐야? 소버린만 4개야. <laughs> 와, 이건 뭐냐? 아니, 이렇게 중복이 뜰 수가 있다고? 와, 이건 무슨 계정이냐? 소버린만 4개? 완전 불운의 운을 가진 사나이잖아 이거. 본인 소버린 6개. 아니 근데 이 사람은 좋은 것 중에 4개가 소버린이야. 다른 거는 뭐 있지도 않네. 와, 소버린 4개 지렸다. 저 지금 공업코인만 28개인데 제스터가 안 뜸. 저도 안 떠요 제스터가. 제스터 좀 야미 하고 싶은데. 자, 일단 이번에 계정은 망각물약 11개, 신같은 12개, 경관한 물약 4개 있고요. 뭐 일단 경관한 물약부터 하나 먹어볼까요? 일단 하나 먹어주고 이상한 물약 하나 슛! 오케이, 250 럭키. 오늘 되는 날인가? 잘 나오는데 얘들아? 오늘 좀 잘 나온다. 250 럭키가 좀 잘 떠. 오늘 뭔가 일 낼 것 같은데? 내 계정에서 아까 6억짜리 매트릭스 리얼리티 뜬 것도 그렇고 지금 이거 250 럭키가 두 번 연속으로 뜬 것도 그렇고 오늘 뭔가 좀 분위기가 달라. 근데 요새는 천상 물약 하나만 까가지고 좋은 거 바라기는 안 되는 시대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만 띡 먹고 까는 건 좋은 게 안 나오는 것 같고 망각의 물약에서 좋은 게 진짜 잘 나오더라. 망각을 좋아하게 됐어요. 옛날에는 망각 물약에서 좋은 거 안 나와가지고 에이 별로네 물약 이랬는데 이젠 망각의 물약을 좀 믿게 됐어. 뭐 천상 여러 개 까는 것보다는 망각 하나 까는 게 이득이에요. 천상에서 좋은 거 안 나와 이제. 뭔가 좀 간접적 너프 먹은 느낌이야. 최근 들어가지고 천상 물약을 많이 까면서 느낀 거거든요? 천상에서 좋은 게 나온 적이 없어요 최근 들어서. 거의 다 망각에서 나왔지? 그건 아니고 그냥 될놈 대림. 사실 그게 맞긴 해! 사실 될놈 대리긴 해. 자, 여러분들 바로 떴고요. 바로 바닥에다가 깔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유, 향기가 없으시네. 아이, 그러면 뭐 까드려야지 그냥. 뭐 일단 묘지에서 한번 10개만 싹 먹어볼까요? 원래 묘지에서 여러분들 한번 까고 가야 돼요. 묘지에서 느낌만. 묘지에서 재물을 바쳐. 좋습니다. 묘지에서 재물을 바친 다음에 바로 블러드레인 쏟아져라. 야, 근데 이거 그 블러드레인 맞지? 블러드레인으로 간다잉. 아, 몰라. 일단 40개 먹어. 40개에다 12개 먹어. 겹쳐 까겠습니다. 이제 요즘 들어가지고는 겹쳐 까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천상물약 하나만 먹어가지고 좋은 게 안 나와. 겹쳐 까는 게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뭐가 오케이야. 별로 안 좋은 거? 뭐죠? 뭐야, 서들어가는 은혜 뭐야 이거? 번역이 됐네요. 이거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번역이 됐습니다. 서들어가는 은혜로. 차! 셔야! 셔야! 오니! 오니니 나라나이나! 크로스! 8천만. 조금만 높게 나와봐. 조금만 높게. 아, 깜짝이야. 자, 새로 나오라죠. 새로 나오라. 440만 분의 1? 4400인가? 야! 가자! 야, 옛날에는 천상 하나도 되게 부담스러웠는데, 아니 왜 안 나오냐? 아니 천상 물약 너프 먹었나봐! 일단 망각 물약부터 다 먹어보자 얘들아. 이거 망각 물약부터가 맞아. 왜냐면은 제 말 믿으세요 여러분들. 내 말 들어. 망각이 먼저가 맞아. 아, 동진님께 실망드리기 싫은데? 아, 동진님한테 좋은 거 뽑아드리고 싶은데? 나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아. 가상 전세계 전세계 가상. 따라. 아, 와우 와우. 뽑기가 느려가지고 진짜 힘듭니다 지금. 아, 자식 재밌네. 요런 느낌이야? 오케이, 나 확인했어. 두루두루두두두두두두. 아, 야! 이 별만 뜨면 기분이 좋다니까. 왜냐면은 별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 별만 뜨면 기분이 좋아. 요이 뚜리덩딩동딩동딩당. 아, 까비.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아, 이거 재밌다. 아, 동진이한테 실망시켜주기 싫은데. 동진아! 눈 감아! 눈 감아 동진아! 너에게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다. 아, 가르강티아 지나갔음. 아, 제발. 동진이 울어요. 동진아, 눈 감아. 자, 나도 눈 감을게. 나 눈 감고 뽑을게. 소리에만 의존한다. 눈 감았습니다 지금. 소리에만 의지한다. 눈 감았습니다. 소리에만 의지하겠습니다. 여기서 소리가 휘우 이러면서 갑자기 다른 화면으로 변하면은 이제 느낌이 나겠죠? 오! 어! 동진아!
아, 동진아. 아, 동진아. <laughs> 동진아, 미안하다. 이런 날도 있는 거야. 인생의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자. 원래 이 인생은 너의 뜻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야. 나처럼 항상 성공할 순 없잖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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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티야! 그거는 비틱이다 이 자식아! <laughs> 자, 일단 이분의 계정은 물약 다 먹어놓으셨고, 센스가 있네. 센스가 있어. 물약 다 먹어놓으셨고, 날씨는 헬이네요. 이거까지 해놓으셨습니다. 물약 깔끔하게 먹어놓으셨네 이분. 야, 물약 깔끔한데? 좋은데? 자, 물약 가지고 있는 개수는 96개입니다. 박수! 대박 계정이다, 대박 계정. 바운디드 물약도 많이 준비해 놓으셨네. 어? 근데 좋은 건 많지가 않다. 이렇게 많이 모아오셨는데 좋은 게 많지가 않아. 안녕하세요, 부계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부계님. 자자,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아, 너무 기대심을 심어주면 안 되는데. 근데 픽셀 뜰 것 같다고요? 픽셀레이트 한번 뜰 그게 됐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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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어어 뭐야 뭐야, 뽑은 거야 지금? 개 망하셨는데? 아이고 아이고, 실시간으로 망하시네. 아이고 아이고, 나한테 맡기시지. 아, 나한테 맡기시지. 이분도 999 럭키가 있으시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뽑기 때는 뭐야? 아, 밴 먹었네? Biome 너무 안 바뀌는데 biome randomizer 한번 쓰죠. Biome randomizer는 여러분들 헬 날씨를 바꾸는 거고, 이제 할로윈 날씨가 뜨면은 헬 날씨를 덮어가지고 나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내가 방송 이제 평생 하면서 사이버 스페이스를 띄울 날이 있을까? 내가 방송하면서? 내가 평생 방송해도 안 될 것 같은데. 평생 방송해도 못 띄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시간 여행자입니다. 이분 라멘티드 뽑고 다음 분은 망하네요. 라멘티드가 뭐죠? 라면인가요? 하하하하. 왜 이렇게 재밌지? 아니, 나 요새 드립의 폼이 좀 오른 것 같아. 999 럭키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밤에 할로윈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웃으면 여러분들 복이 옵니다. 웃는다고 안 좋아질 게 없잖아요. 요즘 같은 여러분들 이 각막한 이 시대에 웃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웃는 자가 인류입니다. 인류. 미래를 보고 왔는데 10억이랑 12억 뜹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미래를 보고 오셨군요. 사랑님, 새로운 날씨 나왔다는데 나오면 뽑을 건가요? 나오면 뽑아야죠. 사이버 스페이스 등장 모션 디코 사진방에다 올렸습니다. 예? 진짜요? 와, 사이버 스페이스 등장 모션이야 이게? 맛보기 맛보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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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깜짝이야. 다 뽑았다. 10개 다 뽑았는데? <laughs> 10개 한 번만 더? 재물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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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끝. 피어 쏟아져라. 달라 라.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뽑기는 믿음이야, 자식아! 그래도 무서우니까. 아, 일단 하나. 마지막에 pixelation 떠요. 아, 그래요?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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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이스! 몇이었지, 이거? 이거 몇이었죠? 몇이야, 이거? 5억 7천만 분의 1? 나쁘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정성껏. 아, 깜짝이야. 아, 하나하나 정성껏 까는데 이게 나올 줄 몰랐지? 사랑해, 업적 보상 받으세요. 계정 주인아! 눈 감아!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어? 아, 너 따라오지 마. 나 혼자 끌 거야. 여러분들 메인은 망각의 물약입니다, 원래. 진짜 명당은, 아, 오케이. 4억 5천. 나무 옆에서 뽑자고요? 근데 옛날에 나 진짜 나무 옆에서 많이 깠는데. 나무 옆에서 한번 까볼까요? 깜짝이야. 소리 지린다, 이거. 물에 들어갈 때 소리 지려. 헤이, 류이키 텐카이. 아, hey, hey, hey! 나를 소생시키려면은 10억을 달란 말이야, 10억을. 아, 눈 감아! 지금! 아, 이번 업데이트로 나온 거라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biome randomizer를 썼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오잉 하면서 오잉 하면서 이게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오잉 윙 윙 윙 뻥 쫙 이런 식으로 biome, 뭐 이게 스페이스, 무슨 스페이스였죠? 사이버 스페이스 날씨가 뜹니다. 이렇게. 와, 개멋있죠? 자, 어쨌든 오늘 영상 마무리.